이민이 가고 싶다면 셀레나에게 물어봐. 해외 투자 이민 전문 셀레나이민. 안녕하세요. 유럽 투자 이민 부동의 일 위, 최초 최다 수속 백 퍼센트 승인에 빛나는 셀레나이민입니다. 유럽 이민이 점점 까다로워지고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유럽 국가 중 골든비자 발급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는 바로 그리스인데요. 남유럽 발칸반도 남쪽 끝에 위치한 그리스 로마 신화로도 어려서부터 익숙한 그 나라. 그리스 골든비자 프로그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스의 면적은 십삼만 천구백오십칠 제곱킬로미터로 한반도의 삼분의 이 크기이며 인구는 천삼십구만으로 한국의 약 오분의 일 수준입니다. 그리스는 유럽의 골든비자 일 위 자리를 포르투갈과 서로 견줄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작년 코로나십구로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전 세계가 국경 봉쇄와 락다운에 들어가자 영주권 신청 시 현지 이민국 방문이 필수였던 그리스 영주권 신청이 급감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리스도 포르투갈처럼 이민국에 방문하지 않고도 먼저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수속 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변경된 이후로 영주권 승인 케이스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골든비자 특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무범죄 기록 필요하지 않음, 쉥겐 지역 국가, 타 유럽 투자이민 조건과 비교했을 때 훨씬 저렴한 투자 비용, 거주요건 없음, 삼에서 오 개월 만에 영주권 취득 가능, 이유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는 권리 부여, 이유에서의 교육 기회, 포르투갈 투자금액 삼십오만 유로, 스페인 오십만 유로, 키프로스 삼십만 유로와 비교하였을 때도 그리스의 이십오만 유로 투자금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다만 영구 영주권을 처음부터 취득하는 것은 아니며 오 년마다 영주권 갱신이 필요하고 취업은 따로 워크비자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스 부동산 매입 비용 외에 발생 비용 및 세금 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침실 두 개의 부동산 매물일 경우 연간 재산세는 약 사백 유로이며 공동비용은 약 오백 유로입니다. 난방, 전기, 수도는 케이스마다 상이하지만 연간 총유지비는 일 퍼센트 미만으로 아주 합리적입니다. 그리스의 지방세는 의약품의 경우 육 퍼센트, 식품 및 채소의 경우 십삼 퍼센트, 의류, 레스토랑, 부동산의 경우 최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부동산에 대한 부가가치세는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유예하고 이는 현재 셀레나이민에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적용이 되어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 부과가 되는 브이에이티를 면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소득세 범위는 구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과세 거주자가 되려면 그리스에서 일 년에 백팔십삼 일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재산세는 다양하지만 대략 연간 사백 유로이며 부동산 처분에 대한 양도소득세는 없습니다. 상속세는 최대 십 퍼센트로 저렴한 물가뿐 아니라 합리적인 세금 제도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럽 투자이민 일 위 기업 셀레나이민은 직접 발로 뛰며 현지에서 확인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백 퍼센트 승인 실적을 자랑합니다. 셀레나이민 최여경 대표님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이민업계 최초로 이민 관련 서적을 저술하셨으며 글로벌 탑 이십오 사 년 연속 선정, 올해를 빛낸 브랜드 대상 해외 투자이민 부문 수상, 올해의 우수 브랜드 대상 해외 투자이민 부문 일 위 수상 등 국내외에서 다양한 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이러한 전문성을 인정받아 최여경 대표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민 업체 씨이오로서 서울경제, 매일경제, 한국경제 등 다양한 방송매체와 뉴스에 출연하셨습니다. 이십 년 이상 경력의 이민법, 세법, 부동산 전문가들이 당신의 성공적인 이민을 약속드립니다. 지금도 많은 분이 셀레나이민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셀레나이민과 예약 상담을 통해 최고의 이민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미래를 준비하는 당신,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셀레나이민이 여기 있습니다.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미국에서 여유로운 삶과 자유로운 경쟁을 스물일곱 개국이 하나인 유럽에서 글로벌한 자녀 교육과 행복한 미래를, 아름다운 카리브해 지역에 빠른 이민과 낮은 절세 혜택까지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셀레나이민만의 노하우. 셀레나이민은 미래를 준비합니다. Prepare for your future. 셀레나이민. 행복하고 윤택한 삶을 꿈꾸는 모든 분을 위한 차별화된 셀레나이민의 성공적인 이민 솔루션. 부동산, 은행, 법률, 세무, 자녀 입학 문제까지 한 곳에서 다양한 케이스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 각 분야 전문 인력인 이민 변호사, 법무사, 회계사, 세무사 상주로 전문화까지 고객의 삶과 미래에 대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고객 만족 서비스의 질적 수준 향상을 추구합니다. 정확한 자격 판정과 수년간 다양한 케이스로 고객의 니즈에 맞춘 컨설팅을 제공하고 신속, 정확, 안정적인 수속 진행으로 고객분들께 실시간 업데이트 현황을 전달합니다. 셀레나이민은 업계 최고의 인적 자원으로 구성되어 최고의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민 변호사, 법무사, 회계사, 세무사 등 전문 컨설턴트가 함께 진행함으로써 수속 과정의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영주권 취득 후 끝이 아닌 고객이 안심하고 정착하실 수 있도록 사후 관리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십이 년의 이민 컨설턴트로서 노하우를 쌓은 최여경 대표는 이천십칠 년 셀레나의 이민 스토리를 발간하며 국내 다양한 신문, 방송 업체와 인터뷰를 진행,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 년 연속 세계 이십오 대 씨이오 수상, 해외 투자 이민 일 위를 수상하며 국내뿐만 아닌 전 세계에 셀레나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미국, 호주, 유럽, 카리브 해안 지역 등 다양한 국가의 현장 답사와 수속 경험을 통해 국가별 이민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주를 도울 뿐만 아니라 키프로스, 몰타, 파나마 등 새로운 국가 이민을 국내 최초로 성사시켜 이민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셀레나이민은 당신의 미래를 향하여 끝없이 준비합니다. 각 국가의 이민 정보를 상시 업데이트하고 국가별 중요한 컨퍼런스를 참석하며 성공적인 이민을 위한 솔루션을 개선합니다. 전 세계 해외 이민 신드롬, 이민을 희망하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의 많은 고객님이 셀레나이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미래를 준비합니다. Prepare for your future. 셀레나이민.